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35,450원에 6.3% 강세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전 저점에 근접한 구간 있죠. 자, 23,650원에 준하는 여기에 저점이 찍힌 이후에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와서 오늘 60일선에 지금 저항권이지만 이 저항권을 맞고 잠깐 밀렸습니다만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텍이라는 종목 자체가 이슈적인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미국 LNG 수출 제한 해제에 플랜트 시장의 성장을 기대한다. 자, 그래서 한텍이 여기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핵심적인 매수세는 여기에 있어요. 자, 우선 LNG 없이도 900억 원이다. 자, LNG 없어도. 그래서 한텍이 수주 호조에 실적 기대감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관세 협상에 따라서 알래스카 대형 수주도 가시권이다. 그래서 연간 실적에 성큼 다가왔다. 자, 이게 이야기가 나온 게 올해 상반기에만 900억 원 규모의 신규 수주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LNG 프로젝트를 제외하고 이 거둔 성과예요. 그래서 한미 간에 관세 협상이 진행 중에 있는 상황에서 미국 알래스카 LNG 수주까지 더해진다면 연간 최대 실적을 경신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특수 재질 중심의 화공 기계만으로 이 900억 원 규모의 신규 수주를 따냈습니다. 단순 연환산 기준으로는 2022년 이후에 최고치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자, 글로벌 플랜트 프로젝트 발주가 재개될 경우 하반기 추가 수주가 열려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는 탄력을 좀 더 기대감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보일 것이다. 자, 여기에 이전에 원래 급등을 했을 때가 트럼프 신규 원전 18개월 내에 승인, 이 소식에 국내 원전주 수혜 기대감으로 한텍이 급등한 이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LNG가 오늘 LNG죠. LNG로 지금 올라갔다라고 쳤을 때 원래 이전에 또 급등세가 이어졌던 최고점을 앞두고 밀렸지만 이때가 신규 원전 때문에 올랐어요. 원전에 대한 기대가. 그러니까 LNG에서도 신규 수주를 기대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신규 원전에 대해서도 원전은 지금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지금 굉장히 대규모 투자를 올해 하반기부터 할 것이다. 자, 이게 왜 기대가 됐었냐? 여기 보시게 되면 우선은 원자력 시대를 계속해서 미국이 신규 원자력 AI 데이터 센터 이거를 짓겠다라고 이야기해서 SMR. 근데 여기에서 한텍이 투자자로부터 주목받고 있다. 자, 이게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이 두산에너빌리티와 원자력 분야의 협력 관계에 있으면서 자, 향후 자, 지금 저장용기 제작 사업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핵심 파트너로 부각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된다. 자, 이거는요, 지금 미국의 원래 웨스팅하우스의 두산 에너지 빌리티 있죠. 자, 지금 주기기, 원전 주기기를 납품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전 주기기라는 거는 지금 앞으로 체코 원전에 대해서도 자, 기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4조 원. 자, 지금 4조 원의 매출이 원전 쪽에 나올 건데 이번에 신규로 배정된 게 체코 원전 26조거든요. 자, 26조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 4조 원의 자, 매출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더해져 가지고 미국까지도 지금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미 원전이 없어도 자, 지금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원전과 신규, 자, LNG에 대해서 자, 매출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요. 자, 주가는 자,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자, 고점 있죠. 자, 이때가 원전 때문에 급등했거든요. 자, 원전 때문에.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LNG 때문에 지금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전에도 21선을 넘어가는 흐름에서는 자, 매수세가 들어와서 가파른 상승이 나오는데 자, 이거는 좀 더 약하죠. 자, 매수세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자, 그러나 어찌됐던 자, LNG, 그죠? LNG, 그 다음에 원전. 자, 여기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올라가는데 이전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갔던 게 저점 대비해서 자, 사실상 원전으로만 자, 270%나 급등했던 이력이 있죠. 그래서 한텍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로서 자, 저점에 대한 저점에서 매수세, 그리고 고점, 자, 48,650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에서 현재 가격이 35,450원이라고 했을 때, 그죠? 35,450원 정도 되니까 자, 여기에서는 저점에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의 계기가 되지 않냐. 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고점을 또 넘어서면 자, 이 종목의 기대치, 자, 실적에 대한 기대치는요. 자, 최소 7천억 원에서 7천억 원, 8천억 원 정도까지는 자, 올라갈 수가 있다. 자, 원래대로 하면 이제 신규 원전이 없어도 900억 원의 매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기대감이 굉장히 많으면서 제가 자, 오늘 매매 동향을 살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외국계가 자꾸 자, 끌어들이고 있죠. 자, 매수세로 지금 매수로 전환이 됐는데 아직까지 자, 기관에서는 매도 잔량이 굉장히 크게 쌓이고 있지만 자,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계. 자, 여기에서는 기타 법인에서도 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연기금이 매수했던 물량을 다시 매도를 했지만 다시 한번 매수세, 기관의 매수세까지 가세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자, 실질적으로 자, 매매 동향이 가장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자 매매 동향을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면 자, 매수세가 좀 더 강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88,000주의 매수세, 그 다음에 7만 주의 매도세. 자, 여기에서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자, 얘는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매도세가.
자, 지금 NH투자 47,000주, 자, 지금 매도세 쏟아부었는데 다른 쪽에서는 매도세가 강하지 않죠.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삼성, 미래, 자, 신한, 자, 이 키움까지도 매수세가 만주대 단위로 매수가 나오고 있는 거는, 자, 분명한 건 신규 상장주의 고점이 나왔을 때는 매도량이 더 많아요. 신규 상장주에 지금 어느 정도는 매도량이 많다는 것 자체는, 자, 물량 자체가, 자, 아예 공모가 때 매수를 해줬던 이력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한택이 지금 계속해서 저점, 그 다음에 저점에서 자, 고점, 자, 이렇게 지금 박스권에 지금 그리면서 지금 저점에서 완전히 저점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과정에 지금 다시 한번 있으면서, 자, 이전처럼 매수 거래량이 조금만 쳐줘도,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지금 환경적인 요소에서는, 자, 21선 주요 저항 라인을 지금 돌파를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60일선에 걸쳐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와서, 자, 이전 고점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면서, 자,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이런 환경적인 요소가 나오기 때문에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제가 문자로도, 자, 지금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매수 맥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혜택이 될 만한, 자, 타이밍, 이런 매매, 자, 이런 것들을 다 안내해드리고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 종가 매수로, 자, 48,000원 이상 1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정확히 5월 23일 날 오후 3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1000명 중에, 자, 지금 678명, 지금 1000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100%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36,150원에 마감이 되죠. 자, 5월 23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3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23%짜리입니다. 23%짜리 48,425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48,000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8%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30%, 단기적인 30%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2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2번으로 자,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010-5124-9984번으로 숫자 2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30%, 자, 30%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50%, 그 다음에 100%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